살긴 살았어. 뒤지겠네. 비트! 아이 씨발! 나갔잖아! 사나? 콤보 한 방만 CA 콤보만 넣으면 내가 이기는데. 아, 줄이 존나 싫어. 점프 뛰게? 툭! 탁, 탁, spiral. 안 뛰게? 그럼 잡고 뛸 거지? 툭! 탁, 탁, 탁! <laughs> 너의 심리 읽혔다. 어이씨! 한 대 맞으면은 그 다음에 가드가 안 되는구나. Spiral. 아이고 선생님! 오메! 뭔 데미지야 이거? 나이스! 아, 나 피했는데? 아! 일단 살짝 갔다가 spiral. 오메! 선생님? 아, 점프 뛰는 스타일 알았어. 와, 데미지 10. 점프 뛰는 스타일. 아, 안돼. 점프 뛸 거지? 나이스. 안 뛰었어? 미안해. 아, 잘못했어? 미안해! <gasps> 아이씨, 쟤 뭔 데미지야? 슈퍼추도 아니고 저거? 아, 좆됐다. 감사합니다. 아, 미안! 실수했어, 미안해. 뭔 데미지가 저렇게 무식해, 저 새끼? 이거 오딘 아껴야겠지? 나 뒤로 넘어가지 않았니? 인간적으로? 나 뒤로 넘어가지 않았니? 얼탱이가 없네, 씨. 풀피 반이 날아갔어, 이씨. 어디 갈 것 같은데? 나이스! 빵야! 가자! 어디 갈기는 스타일. 아유야야. 나이스. 점수 얼마 줄까요? 으아, 200점. Rank up 찬스인데 제발 나 좀 보내주면 안 될까? 꼬맹아? 만나면 spiral 죄송합니다. 아이씨. 친구야? 7월? 나도 게임 좀!
아이 미친, 나도 게임 좀 하자! 뭔 캐릭이야 저거 씨. 망했다. 이거 살려야 한다. 어? 잡기 실패. 지랄! 아이 쟤는 하단이 연계가 되고 내 하단은 왜 연계가 안 돼? 아 지랄? 내 하단은 너무 짧아요. 아! 일단 CA 쓰고. 아 근데 기가 없네. 어떡하냐? 짧다. 나이스! 아 나 저 콤보 진짜 씨. 어 잡았어 저걸? 아! 아 내가 진다고? 지랄한다 진짜. 아 염병. 내가 지르면 안 된다. 아, 살긴 살았어. 개생겼다 저거. 아 안돼! 안 된다 이놈아! 뭐하는 짓이야! 아! 와 골드포 승급하고 도망가는 것 봐. 와 씨. 내 점수 빨아먹고 가는 것 봐. 아유 어디다 이 새끼야. 어 선생님! 아유 좀 덜 맞긴 했나? 나이스! 아 너무 힘들어. <laughs> 아 분노가 차올라서 진짜. 톡톡! 아니 어디를 갈겨 이 새끼가! 나도 갈긴다. 실버? 나 플레 가야 돼요 지금 플레. 톡톡! 아이씨 잡히는구나. 아싸! 아이씨 짧아! 아 잠깐만 나 캐논 스파이크 썼는데요?
아, 그래. 오케이, 빈트! 아니, 왜 내가 지냐고 이걸! 막았잖아! 뒤지겠네. 빈트! 아이, 씨발! 막았잖아! 뒤지겠네, 진짜. 캔이 이득이라고요? 뭐 그딴 게임이. 아, 그냥 또 써봐. 씨발! 아! 아니, 막으면 이득인 기술이 어디 있어, 세상에. 어이가 없네, 진짜. 막으면 이득이라고, 캔이? 사나? 콤보 한 방만, CA 콤보만 넣으면 내가 이기는데. 아! No, no, no. No, no. 나오지 마. 나오지 마. 거기 있어. 오메! 끝났니? <laughs> 왜 내가 다 지냐? 아, 대공기 쓰잖아. 뭐하는 짓이야. 아, 러시아면 잡기. 씨발. 아, 돌겠네? 야, 나도 좀 뭐 좀 하자. 너만 하냐? 아, 일단 이기고 보자. 안 되겠다. 아야. 아! 아! 콤보 실수! 내 콤보! 연습했는데! 아, 연습한 내 콤보! Hi hi! 어딜 깝쳐. Nice! 너의 패턴 파악했다. 어, 뭐야! 짧았어! 하지만 내가 먼저 썼지롱. Nice! 빈틈. 쏙! Nice. 아! 플래티넘! 아니, 애들이 하단에 약하던데요?